R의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 형태인 변수에 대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명은 먼저 변수명은 이제 알파벳이나 마침표, 밑줄 등을 조합하여 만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x에 10을 집어넣고 y에 20을 집어넣는 이런 형태도 가능하고, x1에 숫자를 조합하여 y1에 40 이런 식으로 숫자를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합니다. 또 이제 x1.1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0, x1.2는 60 뭐 이런 식으로 점을 붙이는 것도 가능하고요. 거꾸로 이제 숫자가 앞에 오는 이런 형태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제 문자 형태의 값이 먼저 오고 나서 뒤에 이제 영어 영문자 외에 이제 숫자, 마침표, 밑줄 등이 들어와야 변수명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만약 그 외에 이제 문자가 아닌 이제 숫자형이 앞으로 들어오면 이것은 에러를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이제 알파벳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감안해서 변수를 만드시면 됩니다. 변수의 데이터를 집어넣으면 R에서는 우측에 여기 변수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있는지를 간단하게 보여줍니다. 마우스 커서를 올려보시면 이제 변수의 타입과 이제 변수의 바이트 수까지 나오는데요. 그런 요약된 정보 외에도 만약에 이거 문자도 데이터가 변수가 들어갈 수 있는데 A에 테스트를 집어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테스트가 들어가고 character set으로 또 데이터가 반영돼서 들어가는 형태, 이런 다양한 형태를 변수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변수를 사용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저희가 복잡한 연산이나 이런 것들을 작업을 하고 나서 이를 갖다가 또 예를 들어 x 플러스 y 나누기 x1 플러스 y1 이런 식으로 연산을 다 했는데, 이 결과를 다시 손으로 쳐서 연산을 하면 아무래도 좀 불편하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런 연산들을 변수에 다 일일이 저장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변수를 저장하는 부호인 화살표는 화살표가 아닌 equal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화살표를 사용하나 equal로 사용하나 어차피 똑같은 결과를 리턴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형태를 사용하셔서 변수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제 입력했던 데이터는 우측 상단에 history에 보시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를 더블 클릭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마우스 커서 말고 키보드에 보시면 화살표가 있잖아요. 그 화살표를 위로 올리시면 이전에 입력했던 데이터들을 쭉 불러와서 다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잡한 연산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입력한 것들을 다시 또 뭐 다시 가져온다든지 뭐 그렇게 안 하시고 그냥 화살표를 통해서 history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사용하시면 좀 더 빠르게 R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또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스크립트 부분이 있는데요. R 스크립트라고 이제 있는데 요 새로 만들기 요 삼각형 형태나 아니면 플러스를 누르시면 R 스크립트가 있는데 이를 클릭하면 이렇게 빈 메모장 같은 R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페이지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또 복잡한 연산들을 넣을 수 있는데요. AB는 10, AC는 20, AD는 30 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AB 플러스 AC 플러스 AD 이 결과를 얻는 코드를 쭉 적고 나서 한 번에 이 결과값을 알고 싶으면 여기 소스 버튼을 누르면 변수가 쭉 들어가고 이제 AD 플러스 AC 플러스 AD 뭐 이렇게 하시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이제 아셔야 되는 거는 이제 바로 이게 출력이 되는 게 아니라 화면에 이것은 메모리 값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실제 이것을 내용을 보고 싶으면 별도의 메모리에다가 집어넣고 나중에 그 결과값을 호출해야 정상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많이 사용하는 것이 주석 처리라는 건데요. 샵 버튼을 누르고 뒤에 글을 적으면 이 해당 부분은 무시가 되는데요. 실제 콘솔 화면에서 샵 버튼 눌리고 테스트입니다 이렇게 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아무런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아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부분을 왜 하냐 하면 예를 들어 이제 수식 같은 경우 이것은 AB에 대한 값, Z는 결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수식을 설명하는 것을 쭉 적을 수 있는데요. 이런 주석 같은 것들은 향후 이제 뭐 복잡한 데이터 방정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풀 때 엄청 많이 사용됩니다. 또한 내가 이 값들을 또 연산을 하다가 예를 들어 이제 Z도 집어넣고 Z1도 이런 식으로 Z2도 집어넣었는데 연산을 하다가 이것이 불필요해지거나 잠깐 이 연산을 빼야 될 경우 에도 앞에 일부 임시로 이런 주석 처리를 해서 연산에서 제외되도록 하기도 하고, 나중에 필요가 하면 다시 이 주석을 해제해서 다시 연산에 포함하기도 하는 등 이 주석을 응용해서 이제 그 원하는 결과값을 바꾸거나 이제 조작을 하는 그런 용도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지금 우측 상단에는 지금 이때까지 입력한 값들이 쭉 나오는데요. 이 값들을 다시 초기화하고 싶으면 위에 이제 빗자루 모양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고 yes를 누르게 되면 이때까지 입력했던 변수들이 모두 사라지게 되고요. 다시 이것을 입력하겠다 하면 마찬가지로 소스 부분을 다시 클릭을 하셔서 클린된 상태로 다시 초기화해서 입력을 받고 호출을 하면 변수에 정상적으로 값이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변수를 활용하면 보다 이렇게 편하게 이제 복잡한 데이터들을 입력할 수 있고요. 나중에 이제 연산이라든지 뭐 추가적인 복잡한 데이터 분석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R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